진짜 사람들 부지런하다. <laughs> 우리도 일찍 나왔다 생각했는데 이미 waiting 있다. 오늘 날씨가 근데 좀 흐리네. 비 오려나? 여긴입니다. 브릭 레인. 비 온다, 오빠. 뭔가 빗방울 떨어지는 느낌이야. 그치? 일단 사람이 많아서 waiting도 해야 되는데 심지어 비까지 와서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일단 자리에 앉았는데 이 QR코드를 찍으면 메뉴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메뉴를 주문하면 되고 저희는 share table로 해서 waiting 있는데 좀 더 일찍 들어와서 자리 잡았어요. 내부는 이렇고요. 브런치는 egg Benedict랑 corn and chili 와플 시키고 flat white도 한 잔 시켰어요. Egg Benedict 베이컨으로 선택했고 corn and chili 와플, flat white까지. 맛있어? Corn chili 와플?
이게 안에 콘이 들어가 있으니까 맛있어.
응?
이게 안에 콘이 들어가 있으니까 맛있어.
Corn and chili 와플.
이거 먹어야 돼. 이게 먹어보진 않았는데
자극적이지 않아서 더 좋아.
깔끔해.
그지?
그 재료가 맛있어.
맞아.
브런치를 열심히 부시고 성공해서 기분 좋다, 그치? 브릭레인 맛있었어. 이제 커피를 후식으로 마시러 갑니다. 시드니 3대 커피를.
아, 후식이라기 지금 몸이.
<laughs> 패트리샤 커피라고. 여긴 것 같아. 패트리샤 커피인데 이렇게 창가 좌석에 앉아가지고 날씨 좋을 때 밖에서 이렇게 먹으면 좋겠다. 여기에요. 메뉴를 이렇게 앞에서 받아주세요. 그리고 계산을 이렇게 tagging하면 되고 디저트랑 이렇게 있습니다. 엄청 복작복작해요. 그렇게 큰 매장은 아닌 것 같아요. 패트리샤 커피. 맛있군. 커피 맛 어때요?
맛있어요. 그런 맛이에요.
오늘은, 어?
한국이랑 다르네. 한국이랑 다르네.
그니까.
약간 무슨 맛이라 해야 되나? 신혼여행의 맛이라 해야 되나?
이상한 소리를 하는군요. <laughs> 여기가 그 유명한 H&M 건물. 쇼핑 겸 산책하러 한번 가보려고요. 여기가 멜버른의 청담인가? 명품 거리들이 있는 것 같은데 구찌랑 에르메스랑 셀린느 이런 거 다 이쪽에 있더라고요. 하얏트 호텔 쪽에. 그리고 여기서 쭉 내려가면 사실 저의 목적은 막스마라도 있다. 저의 목적은 룸 베이커리에서 아몬드 크로와상을 먹고 싶어요.
저는 발렌시아가
<laughs> 오빠는 제리는 발렌시아가 매장을 찾고 있어요. 같이 걷고 있지만 서로 다른 목적을 갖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구찌 매장. 구찌 먼저 들어가 볼까? 구경해볼까? 보테가 베네타 다 있다, 여기. 한번. 지금 시즌이 무슨 테니스 뭐 경기 시즌인가 봐요. 다 이런 식으로 꾸며놨네. 매장이 엄청 커요. 안에. 운동화도 있고, 여기는 옷 종류, 아까 앞쪽에는 가방 종류 있고요. 안에는 mens인 것 같아, 그치?
저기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혹시 줄은 아니겠죠? 나 좀 불안해.
무조건 저 오른쪽이지.
어?
눈은 저기 가서 우회전.
아, 여긴데 룬? 바로 정면에? 이거 줄인가 봐? 혹시? 아니야.
네.
프리드 줄이겠지. <laughs> 프리드 줄이겠지. 아니야. 아니길 바래. 오, 이게 진짜 줄이라고? 실화인가요? 와, 맞나봐. 아, 룬 크로와상 줄이 이래요. 헐, 사 먹을 수 있겠지? 일단 기다려볼게요, waiting. 드디어 룬 입성. Takeaway 줄에 섰고요. 여기는 매장인데 그렇게 크진 않아 보입니다. 서서도 먹을 만큼 맛있다는 건가? 여기 이렇게 원두도 팔고요. 룬, 어? 굿즈도 이렇게 있네.
And then one double espresso.
종류가 있고요. 핫한 거는 크로와상과
Unfortunately,
아몬드 크로와상.
you're welcome to hang around.
드디어 너를 먹으러 왔다. Sure. 스투시랑 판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편집샵, 맞아. 편집샵 같다. 한번 구경해볼게요. 이렇게 다 섞여 있나 보다. 슈프림 이런 것도 있는데? 한번. 슈어에서 슈프림 같은 옷을 발견. 근데 오히려 그 슈프림보다 이 스크래치가 좀 예쁘다 해서 입어보고 괜찮길래 같이 입으려고 하나 살려고요. Get! 여기 지금 룬에서 산 크로아상 이 도서관에서 먹으려고 계단에 왔거든요? 스타벅스를 무료로 나눠줘요. 대박. 짱이에요. <laughs> 덕분에 크로아상이랑 스타벅스 커피랑 같이 먹어볼게요.
비둘기다. 우와.
아!
안 녹을 거야. 아, 어떡해, 어떡해. 제 점심을 먹으러 가볼까나? 볼까나? 요즘 핫한 슈퍼노말이라는 아시아 레스토랑인데 핫하다고 하더라고요. 매장이 이렇습니다. 사람 진짜 많아요. 일단 이렇게 메뉴를 만드는 주방인 것 같고요. 저희는 바자석에 앉았습니다. 메뉴를 한번 볼까요? 우와. <laughs> 오픈 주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나온 small dish 문어구이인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이 조명이 예쁘네.
음식도 맛있다.
다음 걸 먹어보지.
위에 약간 나물 같은 거? 맥주 시키면 이렇게 해바라기 씨도 줘요. 같이 먹어야지.
미역이 맛있다.
미역인가? 약간 꿀 아니야? 미역이야? 먹어봅시다.
이거 생강이다.
위에 진저, 어? 뭐에 진저 소스 들어간다는데?
음.
이렇게 올려가지고 다 먹는 건가 봐. 약간 한국 느낌 난다, 맛이. 맥주랑 잘 어울린다. 낮에 낮 와인, 낮 맥주를 안 할 수가 없네, 메뉴들이.
아, 맥주 진짜 맛있다. 가격이 노멀하지 않아.
<laughs> 가게 이름은 슈퍼 노멀인데 가격대는 노멀하지가 않다.
좋아돼, 좋아.
참고해주세요. 근데 분위기나 맛은 진짜 최고. 오픈 주방이라서 이런 거 요리하는 거 구경, 셰프님들 구경하기도 좋고 분위기가 되게 좋아. 조명이나 이런 게, 그치?
분위기가 좋아.
깔끔해, 그래도 뭔가.
맞아.
화장실도 좋던데.
괜찮아? 화장실마저 좋대요. <laughs> 이 맥주는 근데 진짜 있으면 사가고 싶다. 최고.
한국에 파는 거 아니야?
맥주 캔도 귀엽지 않아요?
디자인 잘 만들었어.
너무 예뻐. 그리고 개인적으로 되게 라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이거는 라거 중에 아마 먹어본 top 3 안에 드는 느낌. 엄청 깔끔해. 사실 제가 라거를 많이 먹어보진 않았어요.
여행빨 아니야, 여행빨?
<laughs> 여행빨도 있고. 어쨌든 맛있다 이거죠.
저는 시금치 같이 생긴 것도 맛있겠다, 그치? 뭐 되게 맛있는 반찬 같아.
이게 아시아 레스토랑이라 그런가 오이무침이나 김치나 이런 게 안주로도, 그러니까 메뉴로도 있어. 스타트 메뉴에.
근데 이게 오픈 주방의 장점인 게 이렇게 보다가 맛있어 보이면 땡기네.
다 보이니까 맛있어 보이는 거 주문하면 돼. 저렇게 돌솥 안에 들어있는 음식도 궁금해. 내셔널 갤러리 오브 빅토리아 왔습니다. 여기가 안에 갤러리인데 무료 전시도 있대요. 여기 진짜 사진 찍으면 예쁘겠다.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한식을 꼭 먹어야 되는 아저씨 때문에 저녁은 한국? 일본? 일식 느낌 이자카야 가고 있어요. 여기입니다. 나무 이자카야. 나무 이자카야에서 핫한 메뉴인 곱창전골. 양 많다 근데 맛있어 보이긴 해. 맥주를 벌써 따랐네요.
기대되는구만.
전 제 걸 제가 따라볼게요. 저는 기린 이치방, 오빠는 아사히. 먹어보겠습니다. 곰맥 한번 해볼게요. 짠.
엄청 실하네.
미간이 찌푸려지지?
완전 술안주야. 아, 진짜 소주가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호주 소주 한 병에 18불이에요. 16,000원 정도. 못 먹습니다. 오히려 이런 생맥주가 더 저렴하더라고요.
이게 더 저렴한 거 같아.
8불? 9불? 8불? 저렴하진 않아요. 한 병이 거의 그러면 또 7,000원, 8,000원대니까.
두 배야, 두 배.
물가 너무 비쌉니다.
소주는 한
16,000원.
3배 하는 것 같고, 맥주는 2배 하는 것 같고. 원래 곱창전골 소주인데.
곱소지 원래. 맛있다. 공깃밥 있나 한번 볼까? 공깃밥? 거짓말 안 치고 곱창 양이 진짜 많아요.
진짜 많아.
지금 두 그릇째인데 곱창 양 좀 봐봐요. 전부 다 곱창. 최고예요, 최고.
이게 맵찔인데 딱 적당하게 고춧가루도 잘 넣었어. 너무 안 맵고.
아, 와, 이거 진짜 싫어하는 사람 없음. 진짜. 미쳤다, 이거. 먹느라 정신 팔려서 우동사리 시킨 것도 못 찍었어요. 우동사리 완전 추천합니다. 꼭 먹으세요, 꼭. 마지막 멜버른. 안녕.
마지막 날의 소감이 어떠십니까?
오늘 좀 추워요. 빨리 배고파서 빨리 브런치 먹고 싶고, 이따가 또 피츠로이 날씨 맑을 때 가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재밌게 놀아봐야죠.
맞아.
가자. <laughs> 브런치 먹으러 가기 쉽지 않죠? 브런치, 브런치.
브런치 대마왕이지 아주.
되게 브런치 있을 것 같이 생긴 골목이 아니야.
국밥은 절대 안 찾아주지.
너무 횡해요. 왠지 저긴 것 같은데?
이런 골목이 많더라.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습니다. 세븐 시즈 커피. 느낌이 따고주? 여기에요. 안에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세븐 시즈. 자리를 잡아야 되나 먼저? 자리를 잡고 브런치 얌얌을 해볼게요.
勝手に溜まってって、気づいたら
나는 세븐 시즈 커피에서 이게 라떼, 얘가 flat white.
それできんのいいな。
유명하다던 egg 와플 베네딕트랑 뭐라고요?
이거 스크램블, 칠리 scramble egg, scramble egg.
<laughs> 뭐라는 거죠? 라떼도 먹어볼게.
甘いやつ。
라떼 한번 먹어봐야겠다.
いや、僕もね、ちょっとカレア、ぼちぼち行かないといけなくて、
부드럽다 라떼.
맛있다.
それ こそそのホワイトラビットを、スーパーランドのオーナーなんで、スーパーストリートの新しい ところ
이게 조금 더 단 거 같은데.
뭔가 다르다, 미묘하게.
で出したい。一応カレーオリジナルって言ってるんですよね。
더 먹어볼게.
でもあれ本当に添加物の甘さしてるんで、なんかバニラシロップかなんか多分入れてると
맛있어?
짜.
思うんですよ。
어, 나도 짠데.
ぐらい流行ってて、なんかそのシトラス コーヒーのオレンジと
소금 먹은 줄 알았어.
그 정도야?
か、もう何でも、
이게 뭔가 짠 요소가 많아.
ウイスキー漬けのコーヒーがね、 出たりしてましたけど、あれのシトラスとかシロップとか、いっぱいそういうのが出て、
마요네즈랑 베이컨이랑. 순간 이렇게 넣자마자 그 마요네즈 짠 느낌 있잖아. 그게 확 온 것 같아.
うん、うん。
여긴 생각보다 실망스럽네.
面白いですよね。そんなんやりだしたらね。
물건이 넓어서 편했어.
응? 넓어서 편한 건 맞아요. 후식 타임. 여기 아이스크림 모찌가 맛있다 해서 찾아왔어요. 먹어볼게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 이런 종류들 쿠키류도 팔고 여기 젤라또.
와, 샌드위치 진짜 실하다.
어?
샌드위치.
샌드위치? 그러니까. 후르츠 산도.
와, 이거 봐. 진짜 실해.
안에가. 아, 여기서 먹을걸.
도시락도 실하다.
와. Okay, the other one was 8.
Number 8, in a mochi as well.
Yeah. Yeah.
비싸주셨어.
So you can like a come with brown sugar syrup. Would you like it?
A little bit?
Little bit.
Yeah. Yeah, it's okay.
Like this? Yeah.
Yeah, thank you.
You are.
Thank you.
Thank you. 메뉴는 이렇게 있어요. 라떼도 있는데 저희는 모찌 모나카로 시켰습니다. 제일 유명한 게 2번이에요. 겐마이차. <laughs> 예, 먹어보겠습니다. 제일 유명한 맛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설탕 조금.
앞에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날씨 좋을 때 이렇게 놀이터 있으니까 이렇게 구경하면서.
<laughs> 놀이터가 아니야, 여기 링컨 스퀘어.
아, 링컨 스퀘어요? 놀이터인 줄 알았어요. 아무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 날씨 진짜 좋아. 대박.
여기
어? 아니, 일단 이걸 담아야 돼. Wow. 퀸 빅토리아 마켓. 마켓레인 카페에서 커피 테이크아웃해서 여기 갈 거예요. 도너츠 먹으러. 여기 안에 이렇게 야시장 같은데 트럭 도넛이 되게 맛있대요. 일단 커피 테이크아웃 하러 마켓레인 커피 도착. 짠. <laughs> 어? 여기다. 찾았다. 여기입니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 맞아요. 여기입니다. 한번 사볼게요. 핸드메이드 도넛이고 가격은 이렇습니다. Wow. Thank you. 이 트럭 안에서 도넛을 튀기고 설탕을 묻히고 반죽을 하고 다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퀸스 빅토리아 마켓에 과일들도 파는데 엄청 싼 것 같은데요? 체리 좋아하는데 체리도 팔아요.
Yeah, try before you buy cherry.
여기 엄청 많아요. Hello.
Sorry, videoing.
It's okay.
<laughs>
Yeah.
Thank you. 굿즈도 팔고. <laughs> 일단 기본 그냥 도넛이에요. 먹어봅시다.
둘 다 똑같은 거야?
안에 딸기잼 들어있는 설탕 묻힌 그냥 기본 도넛. 설탕 흘리면 이제 비둘기들 엄청 달려든다. 응? 딸기잼이 안 보여.
아니야, 있어. 깊숙이.
있어?
맛있어.
맛있다. 약간 식었는데도 맛있어요.
가볍게 간식으로 먹고 싶어.
하나 정도 먹을 수 있어.
달달하네.
잼이 이제 좀 나온다. 지금 트램을 타고 피츠로이로 가는 중입니다. 멜버른의 장점은 이런 정원이나 park가 많은 것 같아.
여기가 거기 있잖아. 우리 갔던 거.
아, 여기. 여기가 헥터스 델리라고 샌드위치랑 토스트가 유명한 데인데 저희가 지금 브런치도 먹고 카페도 지금 몇 군데 투어 중이라 먹지는 못하겠어요. 느낌만 맛집이래요. 피츠로이 한 바퀴 구경만 하고 가겠습니다. 침침! 저희가 이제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지인한테 추천받은 가게예요. 친친이라고 여기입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시안 레스토랑이에요. 저희는 야외 좌석에 앉았어요. 옆에 이렇게 벽화가 보이는 야외 좌석입니다. 메뉴가 여기 있네요. 뒷장에 있었어요. 친친에서 먹는 멜버른의 마지막 끼니.
나이스.
이거는 친친 접시. 이거 뭐죠?
버터 치킨 커리.
버터 치킨 커리. 이거는 무슨 roasting duck 어쩌고예요.
Crispy roast duck.
Crispy roasting duck. 먹어볼게요. 버터 치킨 커리가 추천 메뉴던데 리뷰에.
맞아.
치킨이랑 올려서 치킨이 덩어리로 들어가 있네.
찍게.
Roasting duck을 한번 먹어볼게요.
깔끔해. 스테이크 같아. 이거 싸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그치? 고수 비스무리한 거는 바로바로 빼줍시다.
네. 안에 오리 넣고 전 카레랑 먹을게요.
카리 넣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나 지금 카리 할래.
샐러드에 사실 샐러드 넣고 싶은데 안에 고수가 있어서 제가 고수를 못 먹거든요.
불안해.
그래서 카레랑 같이 맛있을 것 같아.
소스가 진해, 카레가. 좀만 뿌려도 너무 맛있어. 맛있어? 멜버른은 브런치가 1위. 시드니는 아직은 폭립이 1위.
<laughs> 시드니는 뽕리비리?
하지만 남은 기간 동안 찾아본다, 시드니에서.
맞아. <laughs>
Skybus, we wish you a very safe and enjoyable onward journey, and we look forward to
이걸 타는 것 같은데 막 도착한 승객들 내리고 저희가 바로 타는 건가 보네요. 하루에 한 대만 다니는 공항 아발론 공항.
The seatbelt is most effective when worn low, tight.